지혜입니다. 1년 전 처음 간증을 하는 자리에서는 저는 우울증으로 삶을 그만두고 싶었다 고백했었습니다. 그 이후 영아촌을 섬기게 되면서 섬김의 자리에서 예상하지 못했던 많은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을 통해 그리고 공동체를 통해 흘러오는 사랑과 관심 속에서 우울증은 많이 호전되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로 작년 9월에는 무려 8년 동안 복용해왔던 우울증 약을 끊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8년 동안 늘 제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던 우울증에서 해방되었다고 생각하니 너무나 기뻤습니다. 이제는 정말 다 괜찮아졌다고 내 삶이 온전히 회복되었다고 생각이 들었고 하나님 때문에 순종하며 기쁨으로 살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 겨울이 시작되던 즈음 다시 무기력함과 이유 없는 우울한 감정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 그 감정에서 빠져나오려고 애를 썼지만 쉽게 빠져나올 수 없었습니다. 그런 저의 모습을 보며 나는 원래 무기력한 사람일까? 아니면 우울증이 아직 온전히 치료되지 못한 걸까? 나는 왜 이럴까 고민하며 스스로를 이해하지 못한 채 괴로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중 섬김의 기쁨과 감사에 대해 간증을 권유받고 간증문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글을 쓰면서 내 안에 기쁨과 감사가 사라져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우울증으로 힘들었던 시기에는 어떻게든 말씀을 붙잡고 살고자 큐티를 놓지 않았는데 괜찮아졌다고 생각했던 지금은 큐티보다 다른 일들을 우선순위에 두게 되고 귀찮다며 멀리하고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하나님을 붙잡기보다 제 감정을 먼저 붙잡고 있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기도는 하지만 말씀이 없었고 하나님께 제 마음을 온전히 맡기기보다는 또 제 힘으로 버텨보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지난주 목사님께서 결단한다고 믿음이 회복되지 않는다라고 하신 말씀이 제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매번 결단을 했지만 결국 예전으로 돌아가던 이유가 말씀 없이 제 의지로만 살려고 했기 때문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올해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말씀은 시편 55편 22절 말씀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이 말씀처럼 이제는 제 감정을 제 힘으로 붙잡으려 애쓰기보다 하나님만 붙잡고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여전히 흔들리고 무너지는 연약한 저이지만 올 한 해는 말씀을 가까이 하고 훈련받아 내 감정에 요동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더 단단해지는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깨워주시는 담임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항상 변치 않으시고 사랑해주시는 하나님 사랑합니다.